살다 보면 타인에게 왠지 모를 불쾌함을 느끼거나 상대방이 나를 무시하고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다는 기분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마주하면 볼 때마다 껄끄럽고 예민하게 받아들여지고 내 감정이 흔들리곤 합니다. 처음 몇 번은 내가 잘못 생각했나, 내가 예민한가 하고 넘어갔겠지만 지속적으로 불편한 감정을 느낀다는 것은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이럴 때 계속 참고만 있으면 본인만 손해입니다. 어떻게든 이 불편한 감정을 해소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고성을 높이며 싸우라는 말이냐? 아닙니다. 화를 내거나 싸움을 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내가 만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시니어스는 이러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을 정확하게 표현한다. 인간 관계를 맺다 보면 자신에게 친절하고 착하게 잘 대해준다고 상대방을 은근히 깔보고 막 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은 평소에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지만 예의가 없거나 무례하게 구는 사람은 바로 알아봅니다. 무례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나에게 득이 될 거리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에 무작정 참고 넘긴다고 그냥 내가 이해해야지 한다고 나의 수고스러움을 상대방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당장은 그냥 넘기는 것이 편할지 몰라도 다음번에도 똑같이 무례한 상황, 기분 나쁜 행동을 겪는다면 그때 느낄 나의 스트레스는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곧바로 무례한 상황이 닥쳤을 때 혹은 무례한 상황을 넘기고 지나갔더라도 자신이 느낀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 말합니다. 보통 이렇게 자신의 감정에 대해 말하라고 하면 내가 속 좁아 보일까 봐 두렵다, 농담을 농담으로 못 받는 재미없는 사람이 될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그것은 남에게 맞춘 시선입니다. 내가 불편하고 내가 재미없었는데 왜 그런 농담을 받아쳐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너무 남 시선에 두려워하지 말고 불편함을 불편하다고 딱 잘라 말하는 용기를 내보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불쾌하네요. 농담이 지나치시네요. 당신의 그러한 행동이 상처되네요. 사과해주세요. 물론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바로 사과를 한다거나 다시는 무례하게 굴지 않는 경우는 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말을 함으로써 상대방은 무의식 중에 조심스러움을 느끼거나 나에 대해 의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던진 말을 다 받아주지 마세요. 내가 받고 싶지 않은 말은 기분 나쁩니다 하고 도로 그 사람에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그 말은 내 것이 아닌 상대방의 말이 됩니다. 두 번째, 말을 명확하게 한다. 말을 명확하게 하는 사람은 똑똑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똑 부러지는 사람은 타인에게 만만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려고 시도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착한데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은 우유부단하지 않고 본인의 주관을 확실하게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똑 부러진다는 느낌, 견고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보통 우유부단하는 경우는 자신의 생각이 어떤지 잘 모르거나 타인을 지나치게 신경 쓰거나 나의 생각을 말하는 게 어려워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나에게도 남에게도 좋을 것이 없습니다. 타인은 나에게 실수로 내가 원하지 않은 행동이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남이 나를 잘 모르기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이럴 때 나의 주관을 명확하게 전달한다면 상대방도 나에게 실수할 일이 적어지고 그러니 나도 덩달아 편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꼭 의견을 전달할 때만 해당되는 법이 아닙니다. 단순히 식당에 가서 음식 주문하는 상황, 아는 사람에게 인사를 하는 상황, 궁금한 것을 질문하는 상황 등 일상생활 중에 겪을 수 있는 단순한 상황에서도 말을 정확한 문장으로 구성하여 똑부러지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끝을 흐지부지 흐리거나 의견을 분명하게 말하지 않거나 목소리를 또박또박하게 내지 않으면 타인은 나에게 답답함을 느낄 수 있고 그 답답함이 만만하다는 요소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남보다 나에게 집중한다. 나에게 집중한다는 것은 이기적인 사람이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남의 관심사, 남의 기분, 남의 행동에 집중하지 말고 나 자신에게 가장 큰 관심을 쏟으라는 말입니다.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혹은 싫어하는지, 내가 뭘 먹고 싶고 어디를 가고 싶고 어떤 걸 하고 싶은지, 내가 어떤 기분인지 나에 대한 정보를 많이 수집해 보세요. 우리는 살다 보면 나보다 남을 더 중시하게 됩니다. 남의 기분을 맞추려고 내가 진짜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도 모르는 행동을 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남이 원하는 뜻대로 하는 것이 더 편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내가 직접 선택하거나 내 의사를 밝히지 않아도 되니까요. 하지만 이런 행동들은 내가 만만하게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에게도 스스로에게도 떳떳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번 살다가는 인생인데 남에게 관심을 쏟는 것보다 바로 내 몸, 나 자신에게 관심을 쏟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나를 더 알아보려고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존감도 높아지고 이런 높은 자존감으로 인해 남들이 나를 쉽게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 네 번째, 날 세우지 않는다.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기고 부드러움이 단단함을 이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만만하지 않다고 해서 무조건 성격이 드세고 화를 많이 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납고 거칠게 구는 사람들은 내면이 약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나의 약함을 들키고 싶지 않기에 외부적으로 더 몸집을 크게 부풀리고 싶은 것이지요. 그렇기에 진정한 강함은 여유로운 마음에서 나옵니다.
겉모습은 부드러워 보여도 강한 의지와 뚝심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은 만만하게 볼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만만하지도 않고요. 외윤의 강형 타입의 사람들은 욱하는 상황에서도 상대방과 싸우려 들지 않습니다. 일단 차분한 마음으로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한 다음 기분이 나쁘더라도 자신이 수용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수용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잘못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지적받은 부분을 수용하는 사람의 자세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입장을 화를 내면서 전달하는 것이 아닌 똑부러지고 분명한 어투로 전달합니다. 내가 수용할 수 있는 선을 정해두고 그 이상으로 나를 낮추지 않습니다. 그러니 화가 나는 일이 있을 때 무턱대고 목소리를 높이는 것보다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파악부터 한 다음 내 입장을 분명하게 전달하고 내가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은 수긍하는 점이 타인이 보기에도 성숙해 보이고 나 자신에게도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하지 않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시니어 여러분들도 이미 아실 것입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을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저 사람은 왜 나한테 저런 말을 할까? 이 사람이 날 싫어하나? 왜 나한테만 이러지? 하는 상황들을요. 누구나 몇 번씩 겪는 상황일 겁니다. 그러니 너무 고민하지 말고 자책하지도 말고 앞서 설명한 사항들을 실천하려고 노력해보세요. 당장에 바뀌는 것이 없더라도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나의 마음이 견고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내 마음에서 나옵니다. 나 스스로 본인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니어스는 시니어들의 편안한 마음과 행복을 바랍니다. 이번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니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